너도 이제 나오는 거야, 너도.
Hi.
한이야 나 머리 잘랐어.
예쁘다.
못 알아봤잖아 처음에.
예쁘다. 언제 와?
뭐야, 초록색이 아니었잖아.
아니 뭐야? 엄청 많아. 하나, 둘, 셋, 넷.
아, 짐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네.
엄청 많아. 하나, 둘, 셋, 넷.
뭐야? 짐 많네. 들어가나 내 차에 이거?
어, 지금. 너네 엄청 많이 기다렸지?
아, 우리 몇 시간 있었. 생각보다 별로 안 나왔네?
와, 너무 여기 애기가 있어요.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자다 잘 자다 일어났어?
아니,
컨디션 어때? 컨디션 어때?
너무 더워. 너무 많이 걸었어. 진짜 뜯었어.
너, 너 오늘 일찍 잘 거야?
아니, 나.
늦게 잘 거야?
아니, 그, 그게 아니라 지금 영국 시간 오후 1시야. 그래서.
아.
배고파, 뭐 먹을 거야? 가자.
가자.
뭐라 해야지? 이렇게 막 쥐어 뜯는 거?
저기 있잖아,
아, 이게.
쥐 뜯는 거? 너 까망이 왜 이렇게 바쁘지?
뭐해? 재밌어?
응.
아니, 미친 마요네즈를 왜 이런 걸 사?
간지러? 그래서 그런 것 같다. <laughs> 이거 아닌 것 같아.
어, 너무 의식했다. 넌 다시 해달라고 하면 잘 못하는구나?
난 그런 사람이야.
은성이랑 혜진이는 다시 해달라고 해도 기가 막히게
맞아, 쟤네 잘하더라. <laughs> 쟤 진짜 잘하더라.
쟤는 나한테 너무 그거 됐어.
쟤는 진짜 선수야. 나 많이 나왔으면 내가 나 많이 나온 게 너무 좋아.
고양이들 밥 주러 잠깐 들렀어.
너무 제일 많이 찍어.
근데 한이야, 나도 그래.
우리 뭐 먹을 거야?
해삐하니님, 제 채널 이름이 뭐라고요?
네. 답이 다밥.
다비두밥이라고. <laughs> 언제, 언제까지?
다비두밥.
두비두밥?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서른이야.
아 진짜?
어, 나한테 덕담해줘.
아, 무슨 덕담?
서른 덕담. 조언, 조언.
축하해.
음.
웰컴, 웰컴.
음.
나 서른일 때 서른 축하한다고 너가 맨날 나한테 뭐라 했었잖아. 한 살밖에 차이 안 나면서.
뭐라고 아니라 축하해 축하해준 거지.
한 살밖에 차이 안 나면서. 그래서 난 딱히 너한테 해줄 덕담 따위는 없고 그냥 웰컴.
축하해준 거지.
너도 곧이다 임마.
표정 봐.
야.
은성이 자꾸 내가 가리네.
아!
짠해, 짠해, 짠해.
짜란. 하나, 둘, 셋, 짠! 안 들리, 안 들리잖아, 목소리? 경화야, 맛있어?
매워.
아유, 미친년.
공유해야 돼, 영상? 알지?
어, 알지, 알지. 에어드롭 켜놔라.
이거는 어...
다음에 손톱은 짜증난다.
그러니까 손톱은 좀
맛있어.
잘 배우나. 너 몇째까지 나올 거라 그랬지?
응?
셋째?
응.
기. 그럼
283g? 생일 재밌게 보냈어?
우리랑도 생일 재밌게 보내야지. 그만하래, 유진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 이발했네? 아, 야, 머리 색깔 예쁘다.
안녕. 한진아 생일 축하해. 바로 카메라 드는 <laughs> 역시 유튜버.
은성아! 너를 위한 카메라란다.
네요?
어, 언니 예쁘다고 안 했는데요?
저 F 맞긴 맞아요. 저 E ENFP예요.
운전하는 언니 예쁘다 그랬는데.
T예요?
저는 운전하는 언니 예쁘다 그랬는데.
T예요? T예요?
혹시 귀가 좀 안 좋으세요?
T예요?
귀가 좀 안 좋으세요?
네. 조심.
서비스.
있었는데
나도 도와줄게.
건 영국에만 있는 크림. 이건 뭐야? 무슨 잼이야?
라즈베리.
오. 오. 무슨 맛이야 그건?
크림 맛.
진짜 정성이다.
있어야 돼. 그래야 허니 아니 허니를 허니 마셔야지.
혀, 혀가 깜짝 놀랐어.
너무 맛있어서?
진짜. 어.
한이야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울어?
음.
봐봐. 어, 안 우는데 왜 거짓말해?
난 오늘 한이가 그래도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
뭐야 무슨 상 주는 거야 오늘?
오늘의 MVP.
감사합니다. 이 영광을 한경아에게 바칩니다. 한경아 우리 엄마야.
선생님 왜 이러시는지 정말 오래 얘 좀 찍어줘.
찍고 있어 언니. 아, 나 얘 너무 웃기다.
왜 우는지 진짜 모르겠어.
어머 어머 어머.
호러왕 조졌네.
네가 생각해도 네가 웃기지. 웃겨라.
어, 호러가 고장 났나 봐.
아니 머리가 고장난 걸 수도 있어. 안녕. 안녕.
좀 표정이 안 좋아.
안녕.
벌써 미끄러지니까
생겼다. 아이고, 아이고.
키야 이제 놀아.
땅땅땅땅땅.
티크 티크 티크.
우와 이거 뭐야? 엄마가 많이 찍어서 아는구나.
핸드폰 근데 얘 또래에 비해서 큰 거야?
존나.
아 그래?
응.
다른 애들 아니야?
귀여워.
얘가 딱 눈은 육안으로 봐도
어, 어. 턱. 턱. 턱, 턱.
엄마, 그러면 저기까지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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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엄마 간다.
엄마 없다. 엄마 없다.
가자, 가자. 가자.
까꾸.
아예 이거는 스파게티 맛이래.
아.
스파게티 볼 이게 이게 종류가 맛이 진짜 개 많거든.
어.
근데 어떻게
아이 내 깨끼.
음.
저렇게 노는구나.
저렇게 입을 입을 이 주댕이를 물고 저렇게 놀고 다녀 이렇게 물고 기어다녀.
음. 음.
귀여워
어.
아, 귀여워.
사냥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더니 딱 누가 봐도 고추 같은 게 이렇게 톡
응.
민준아, 뭐해?
튀어나와 있다가 여기 얼 잘 보이네요. 뭐가 있죠?
민준아, 뭐해?
이러는 거야 제가.
거기서 뭐해?
고추 이렇게
재밌어?
아,
했더니 네 뭐가 보입니다 이래.
아 진짜?
거실에 혼자 놀다가 빗속에 돌리잖아. 그러면 나를 보고.
엄청?
어쩜 이렇게 얌전하니?
음.